출근룩 코디 키로케. 안녕하세요. 오늘도 출근을 해봅시다. 지금 저 11시에는 나가야 되는데 시간이 얼마 없어서 바로 옷을 입어볼게요. 굉장히 오랜만에 치마가 입고 싶어서 빈티지로 구매한 빈즈의 스커트를 입어주겠습니다. 치마만 입으면 모양새도 꽤 웃겨서 양말을 바로 신어주겠습니다. 이렇게 신어줬고요. 상의는 색감이 엄청 팝한 맨투맨을 입어줄 건데 이것도 빈티지로 구매를 했습니다. 15,000원인가? 엄청 저렴하게 구매를 했어요. 이렇게 맨투맨 하나만 띠롱 입으면 좀 추울 것 같아서 안에 레이어드용 긴팔도 하나 입어줬습니다. 오늘 목걸이는 간단한 거 차줄게요. 그리고 어쩌다 보니 오늘 거의 빈티지 특집인데 가방도 이 깔맞춤으로다가 핑크색을 매줄 건데 이거는 오사카 빈티지 샵에서 구매를 했던 가방입니다. 나일론 소재의 백팩이에요. 그리고 이렇게 전에 소개했던 슈퍼스타를 신어봅니다. 아우터는 좀 눌러주는 맛으로 깔깔이를 입어주겠습니다. 다 입어주면 이런 느낌. 그러면 바로 나가볼게요. 안녕!